이번에 자취를 시작하게 됐는데 자취를 시작하면서 쓰레기 문제에 대해서 항상 고민을 하고 있었어요. 그 와중에 복현동 리빙랩을 진행한다는 얘기를 듣고 어, 이걸 참여하면 쓰레기 문제가 조금 더 해결되면서 저한테도 이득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
저희 이제 주제가 세대 간의 소통이어가지고 복현일동 주민분들하고 경북대학교 대학생들과의 교류를 많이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그래서 저희가 노래를 제작해서 그 노래를 통해서 주민분들도 그렇고 대학생들도 같이 이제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장을 마련했으면 좋겠다라는 주제입니다.
어, 싸고요. 집밥처럼 저렴하게 주민 청년들이 식사할 수 있는 그런 식당을 하고 싶었습니다.
그거 할 수도 있고.
무작위에.
예, 나 뭐 이런 것들을 계속 보는 게 저희들한테는 막 그 새로운 걸 생각하게 하는 힘을 주더라고요.
여기 참석하신 분들이 한 점 한 점씩 내셔가지고 대표작만 뽑은 거예요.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이거를 직접 찾아낸 거나.
이야기가 만들어졌어.
원래는 이게 그 코로나십구에 있어서 전해드리게 돼서 상당히.
주민협의체 복현일동 도시재생 현장 지원센터.
하기로 했다니까요. <laughs> 그렇게 정신없이 놀다 뻘뻘 흘리면서 더 열심히 했더라니까요.
이제는 사람, 사십이 다 되도록 장가도 못 간 사람, 이래저래 답답한 사람. 다.